X-ray 검사를 받으러 오신 분들께서는 영상의학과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접수 창구에 있는 무인 접수기를 통해 접수합니다. 이때 수납 후 받으신 진료 영수증에 왼쪽 상단 바코드를 무인 접수기에 태그하시거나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를 입력하시고 환자 본인 확인을 마치시면 자동으로 검사실에 접수 완료됩니다. 접수가 완료되시면 검사 접수증을 수령하시고
안내받으신 검사실로 오셔서 전광판에 성함이 뜬 것을 확인 후 순서가 되면 담당 방사선사의 안내에 따라 소지품을 챙겨 탈의실에서 검사 가운으로 환복합니다. 환복 후 소지품을 분실하지 않도록 잘 보관하여 주시고 탈의실 문을 잠그고 열쇠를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X-ray 검사 전 꼭 확인해 주세요. 첫째, 검사 부위에 따라 환복 및 액세서리 제거가 필요합니다. 두경부 검사의 경우 머리핀, 귀고리, 목걸이 등, 상지 검사의 경우 시계, 팔찌, 반지 등 제거가 필요합니다. 흉부 검사의 경우 브래지어, 지퍼가 달린 상의, 목걸이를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부 검사의 경우 브래지어, 벨트, 금속 장식이나 지퍼가 있는 팬티 등을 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임신 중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분들께서는 검사 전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어지럼증 증상이 있으시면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복을 마친 후 검사실 앞에서 대기하시면 순서에 따라 담당 방사선사가 호명합니다. 검사실로 입장하여 환자 확인 및 처방 부위 확인을 진행합니다. 일반 촬영은 목적에 따라 두경부, 흉부, 복부, 척추, 상하지 등의 검사로 나뉘는데 검사 부위 방법에 따라 여러 방향으로 자세를 변경하거나 호흡을 조절하며 검사가 진행됩니다. 검사를 진행하는 도중에는 검사실 직원의 안내에 잘 따라야 하며 절대 움직이지 않으셔야 정확한 검사가 진행됩니다. 담당 방사선사는 검사 진행 후 영상을 확인 및 조절하여 의료 영상 저장 전송 시스템을 통해 영상 판독실로 전송합니다. 검사가 모두 끝난 후 검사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검사실 밖으로 이동 후 탈의실에서 다시 본인의 옷으로 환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피폭선량에 관한 답변입니다. 우리는 평소에도 자연에서 발생되는 자연 방사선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토양, 태양, 공기, 음식물 등 우리 주위에 항상 존재하고 있으며 연간 이 점 사 밀리시버트의 자연 방사선의 영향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연 방사선과 인공 방사선을 비교해 보자면 병원에서 흉부 검사 시 발생되는 양과 자연 방사선과 비교하였을 때 유럽 여행을 왕복하여 다녀오는 것과 비슷한 양의 작은 선량으로 검사가 진행됩니다. 다음 표는 자연 방사선과 인공 방사선을 비교하여 표로 만든 것이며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제시하는 선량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흉부 검사의 경우 영 점 영삼 밀리시버트 정도로 진단 참고 준위보다 적은 선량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촬영 부위에 따른 선량 조절을 하며 차폐 기구를 사용하여 방사선 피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장비의 안전관리 및 선량관리를 주기적으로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검사를 받으셔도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으로는 소아의 피폭 선량에 관한 답변입니다. 소아 X선 검사의 경우 소아의 피폭 선량은 성인과 비교하였을 때 흉부 검사의 경우 영 점 영일 밀리시버트 이하보다 적은 선량을 이용하여 검사가 진행됩니다. 중앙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는 소아 X선 검사 시 선량 최소화, X선 조사 부위 최소화, 검사 부위를 제외한 신체 부위 차폐 등 소아가 받는 선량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복을 하는 이유와 액세서리 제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 영상들은 상의 속옷이나 금속이 포함되어 X선 촬영을 한 영상입니다. X선 검사 시에 금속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영상에서 이물질로 보이거나 보고자 하는 검사 부위를 가려 영상 판독에 어려움을 줄 수 있으므로 탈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중앙대학교병원 일반 X-ray 검사실은 내원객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